오늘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곳은 여기 황토지오 생기방입니다. 황토 원적외선 황토 찜질방인데요. 아주 외관이 황토지오 생기방 같지 않습니까? 아주 이렇게 고급지고, 황토지오 생기방은 횡성의 문화관광 자산을 홍보하는 온라인 플랫폼인 횡성에 가면이라는 그 플랫폼이 있습니다.
아주
거기에 횡성의 문화관광 자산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라고 되어 있네요.
신발장이 있고,
카운터가 이렇게 있네요. 카운터가 있는데 가격표가 한 번 하는데 12,000원 찜질복 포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들어오니까 황토지오 생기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여기는 휴게실이네요. 휴게실인데 아주 고급지고 깨끗하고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건강과 힐링과 휴식이라는 단어가 딱 어울릴 것 같은, 진짜 이 100% 황토와 편백나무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여자 탈의실이 있네요. 여자 탈의실을 한번 문을 열어보면은요. 예, 탈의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탈의실이 있고 여기 안에는 샤워실이 있습니다. 샤워실이 있고 나와 볼까요? 예. 그리고 여기는 남자 탈의실이 있고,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 있고 남자 화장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원목
창을 통해 가지고 바깥으로는 우천 들판이 보입니다. 우천 들판이 보이고 8인실에는 지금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생기방 8인실,
불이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가 제일 많이 이용을 하는 곳입니다. 제일 많이 이용을 하는 곳인데, 예, 여기가 후끈하네요.
여기도 이렇게
이쁜 창이, 편백나무 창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창을 통해서 바깥에 눈 내리는 풍경이나 비 오는 풍경도 이렇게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있고요.
4인실과 12인실이 있네요. 12인실 같은 경우에는 아주 큽니다. 여기는 가족들 전체가 와가지고 이렇게 있기에 찜질을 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2층으로
좋고요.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김명기 횡성군수님도 왔다 가시고, 그 다음에 최준용 유명 탤런트죠. 그리고 여기는 재즈 보컬리스트, 한국의 최고의 디바입니다. 재즈 보컬리스트 하이진도 왔다 갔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주 유명 그 탤런트, 젊은 탤런트죠. 박광현도 왔습니다. 최고의 힐링 스팟이라고 적어놨네요. 적어놓고 하는데 밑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는데 밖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을 나가보면은요, 밖에는 이렇게 이 옥상에 이 휴게 공간으로서 이 몽골 텐트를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몽골 텐트를 설치를 해놨는데요. 이 근방에는 치악산 구룡사 계곡이 국립공원이거든요.
정도 되는데
차로 한 10분, 15분 정도면은 갈 수가 있습니다. 갈 수가 있고, 거기에 황장목길이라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고요. 또 이쪽 방면으로 가게 되면 횡성호수가 있습니다. 횡성호수도 한 15분 정도 가면 됩니다. 15분 정도 가면 되는데, 제가 제주도 올레길 다음으로 좋아하는 길이 횡성호수길입니다. 그래서 이 우천들판도 편안하지만서도 가까운데 그렇게 트레킹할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소개를
드리는 것은 옆에 저기 로꾸꺼 법칙 센터에서도 숙박이 가능합니다. 저기는 하루에, 저기는 안에 강의장도 있고요. 강의장도 있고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고, 뭐 잠잘 곳, 그 다음에 식당, 뭐 노래방 <laughs> 다 되어 있습니다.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저기는 하루에 50만 원 받습니다. 전체를 빌려주는데 50만 원을 받는데, 50만 원을 받는데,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은 곳은 여기 황토지오 생기방입니다. 이 황토지오 생기방은 밤에는 영업을 안 하거든요. 밤에는 영업을 안 하기 때문에 밤에 이 황토지오 생기방을 숙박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펜션으로 빌려드립니다.
그 빈
펜션으로 빌려드리는데 가격은 얼마를 하느냐 하면은 8명 이하가 오면은 20만 원만 <laughs> 받습니다. 20만 원 같으면은 각자 내는 찜질비 정도로 생각을 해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개인한테는 대여를 하지 않고 이렇게 이 팀으로, 그러니까 가족이나 지인들하고 함께 오셔가지고 이 그러니까 생기방 이 전체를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전체를 다 통째로 쓰는 겁니다. 통째로 이렇게 쓰고 이렇게 먹을 것 같은 거 준비해 오시면은 또 밑에서 생기방에서 드셔도 되고, 여기 옥상 이 텐트에서 드셔도 되고, 또 바베큐 하실라 치면은 여기에 바베큐 그릴하고가 여기에 로꾸꺼법칙센터 1층에 있습니다. 그리고 식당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편의를 제공을 합니다.
이 근방으로
여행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권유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찍게 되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인연이 되시면은 놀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힐링 캠프 또는 팀빌딩 뭐 여러 가지 교육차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는 분들은 다들 <laughs> 만족을 합니다. 너무너무 좋다고 감사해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